오, 칠십팔. 어, 오. 두 분. 두 분 대. 저랑 현석이. 점심 내기. 오케이, 콜.
아니, 혹시 뭐 네트 마크는 실수한 거 몇 개까지?
예.
멀리건, 멀리건.
아, 멀리건? 자, 멀리건 두,
멀리건 두 개까지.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다섯 개니까. 아, 두 개. 아니, 일 인당
팀당 두 개, 팀당 두 개. 헌공. 저랑 가위가위보. 오케이, 네, 이겼어요. 자, 뭐, 가위가위보.
오케이.
어, 야, 현석이 먼저. <laughs> 미안하다. 자, 고! 육십칠!
어, 천천히 해.
칠십!
칠십.
어, 칠십!
오!
어, 칠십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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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이제 홈런 가자, 홈런.
칠십이. 아, 송관장님, 차고 있을 때 홈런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죠. 경고. 범민님, 번갈아 가면서 하는 번갈아.
아, 저, 아,
칠십일.
칠십이, 오케이, 괜찮아. 잘 맞다.
칠십일. 현석이 잘 쳤어, 괜찮아. 칠십육.
오!
와, 뭐야.
칠십오.
끝났어. 오케이. 나이스!
십삼.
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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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어이.
자, 오십삼인데 어떡할 거야?
아, 멀리건, 멀리건 하나.
아, 이제 멀리건 쓰네. 여기서 멀리건 쓰네. 아,
힘들어, 힘들어.
멀리건 들어갑니다.
또 걸릴 수 있어요. 오십사!
아니, 멀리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내가 나가서 할게, 내가 나가서.
자, <laughs> 조관장이 하나 걸리면 끝이야.
왜냐면 이십 차이 너무 나. 빨리.
그렇지, 맞아, 맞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좋아, 좋아.
예, 힘 빼고. 그렇지. 걸렸다, 걸렸다.
칠십오.
오케이.
아.
멀리건 성공. 하이. 칠십오인데요?
야, 잘못했어. 야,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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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칠십오, 칠십오,
야,
아, 멀리건,
칠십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멀리건이야, 뭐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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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건, 멀리건 하나, 멀리건 하나, 멀리건 하나, 멀리건 하나.
아.
오케이.
야, 이 멀리 가, 이거.
멀리건, 같은 편이, 같은 편이 됐기 때문에 할 말이 없어.
무조건 팔십 이상은 나온 건데.
예, 예, 오케이, 갑니다.
나이스, 나이스. 현석이 나이스.
자, 멀리건 하나, 오케이.
자, 하나 쓰, 쓰신 거죠?
예.
아, 근데, 아, 근데 현석이가 제일 잘 재. 잘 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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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케이, 알았어.
잘 재요.
여기, 여기. <laughs> 오.
아, 방금 잘 맞았는데.
아니, 아니. 멀리건 하나 썼습니다.
어.
자, 칠십칠.
아, 아.
자, 칠십칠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멀리건. <laughs>
멀리 하나? 고.
뭐야, 이게.
자, 팔십. 자, 팔십 갑니다.
아, 힘이 안 나냐.
팔십 갑니다.
하나, 아까 잘
팔십.
오케이, 오케이,
맞는데.
아.
오케이. 가능성 있어.
갑니다. 오케이.
오!
멀리건, 멀리건.
오십일! 멀리건 오케이. 멀리건 두 개 다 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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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썼습니다. 멀리건.
다 쓰신 거죠?
뭘 다 썼습니다. 예.
어, 뭐야, 이거.
자, 칠십구. 아, 샜는데. 아, 샜는데 칠십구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자, 칠십구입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자, 칠십구.
아.
다시 만나고 있어.
칠십구.
오케이.
자, 이거, 이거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잘 재봐줘.
아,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야, 아니, 아니, 아니.
제, 제가 잴까요, 그냥? 지난번에.
아, 이건 내가 인정. 잘못된 거 인정.
아, 아,
자, 칠십팔.
오케이.
칠십팔.
칠십팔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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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 다시 해야 되겠어.
오케이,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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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내가, 내가 잴게, 내가, 내가. 내가 잴게, 내가 잴게.
공을 따라가면서.
네.
칠이.
칠십이?
네트, 네트 맞았잖아.
이라고?
칠칠.
칠십칠? 아, 씨, 큰일 났네, 이거.
칠육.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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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칠육.
아이, 힘 빠지네.
이긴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닌가? 칠칠.
칠십칠?
아, 나 진 것 같은데?
마지막. 마지막 하나?
끝입니다.
아, 그래?
네.
벌써?
다섯 번.
계산기, 계산기.
점수 없어, 점수 없어.
아, 칠이가 나왔냐, 왜. 아.
팔십 플러스 칠십구. 이건 합산만 봐도 되잖아.
동점.
오, 동점이야.
동점? 동점이에요, 동점.
칠십삼 점 사. 칠십.
칠십.
아.
좋아, 좋아.
예, 이건 아니다.
어, 육십구 괜찮아.
육십구 괜찮아, 괜찮아.
어, 잘 나왔네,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힘 빼고 가볍게.
육십팔.
오케이.
아, 아, 이 정도는 내가 처리할 수 있어.
그렇지! 아!
칠십칠 나왔어. 와!
아, 이겼다, 이겼다.
아, 현성이도 그 볼 낮췄어야겠네.
나이스!
칠십삼.
오, 좋다, 좋다, 좋다.
어, 뭐야. 어우, 씨, 빠따가 이제.
자, 자, 메뉴 정해, 메뉴.
이거 세게.
그렇지!
칠이.
와.
자, 자, 재미를 위해서 송관장님 먼저.
오케이.
칠십구.
와.
어씨.
이겼다, 이겼다.
칠십삼.
어.
칠십팔.
오케이, 고. 아, 팔십일.
오.
와.
아, 빗 맞았어. 아, 씨. 빗 맞았어.
팔십일, 오케이. 오. 자, 팔십이.
팔십이?
아, 아직까지는.
라스트.
자, 하나만 세면 되는데. 자, 팔십이. 와. 자, 계산 들어갔습니다. 계산.
자, 관장님이 팔십이 더하기 팔십이 더하기
팔십일.
자, 누가 이겼냐?
이거 민호 형 이백이십이.
어, 또 동점이야.
관장님.
또 동점? 사오이. 사백오십이, 사백오십이. <laughs>
육십칠. 괜찮아. 편하게 차 괜찮아. 형 있잖아. 칠십일.
아. 자, 칠십칠 한번 가자.
야, 씨, 두 번 동점 뭐냐?
칠사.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왜 그래, 왜 그래, 오늘? 오늘 왜 그래요?
칠오.
오케이.
아, 빠따 왜 이렇게 좋아졌어?
칠사 칠오.
아니, 몇 개 안 된 사람 이렇게 좋아도 됩니까? 빠따가? 어이.
송관장님 화이팅!
하나만 걸려라, 하나만 걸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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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죠?
몇인데? 오십이. 아!
아, 씨.
아!
제대로 하나.
Nice nice nice.
아, 이런.
칠십팔.
Nice nice.
아.
아이,
Nice nice nice.
선생님.
왼발로 할게, 왼발로. 아, 왼발로, 왼발로.
아, 왼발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발 콜. 어. 아, 육십오, 육십오.
한 번 더.
육십오 나왔어. 아, 왼발로 차도 육십 대 나오네.
아우, 목 막 돌아간다, 막 돌아가.
와, 육십칠, 육십칠 나왔어.
이러면 어려운데 저희. 오!
와, 아, 칠십사 너무했다.
와.
콜! 가자!
아, 오케이, 콜. 갑니다. 자, 이거 멀리 없습니다. 실제입니다. 고! 자, 자.
아, 자, 시작!
시작입니다.
왼발.
어, 왼발 두 번.
왼발도 멀리를 하나 줘야지.
아니, 아니, 아니.
아, 없어, 없어. 아, 내가 오십, 아니, 아니, 내가 오십이 나왔잖아.
아, 나 오른발 살래. 나 오른발 살래.
왼발로도 이미 육십 나, 다 나오잖아. 고, 고.
말리는 느낌인데.
실전. 고!
와.
몇이에요? 칠십일.
왼발로 오십이 나온다, 이게?
와. 어이.
가만히 있어요.
어이. 아야.
그냥 빼고.
아, 기합 주는, 기합 주는 거야. 어이! 허이! 하! 허이! 어이야!
가만히 있으라니까.
아싸, 아싸, 아싸.
아유, 아, 매너가 이거 아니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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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오케이, 오케이.
왼발 한번 차볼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 쉽게. 아우, 씨.
육십팔입니다.
아,
이러면 졌, 졌을 것 같은데?
아.
아, 또, 또 동점은 아니겠죠?
졌어, 졌어, 졌어.
이백칠십, 이백칠십칠?
아, 내가 오십 대가 너무.
어? 이게, 이겼는데?
어?
아, 이게 우리야?
이겼어?
네, 아니 아니.
아. 어?
우리야?
관장님
그러니까, 홍, 홍 과장님
우리.
팀 이 점.
팀?
네, 이게 홍 관장님 팀, 이게 송관장님 팀.
어, 그럼 이, 이겼네!
네, 이 점.
이겼다!
이 점 차이에요.
이겼다, 이겼다. 아, 이 점
이 점 차로
아, 맞아. 나 계산 바로
차이로.
이 점 차로 이겼습니다.
했어.
이 점 차로.
이 점 차로 이겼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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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 차로 이겼습니다. 이 점 차로. 이백칠십이 대 이백칠십칠 대 이백칠십구.
나이스.
자, 이 점 차로 이겼습니다.
왼발 핸디 이 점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오늘 맛있게 얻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퇴근, 퇴근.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